안녕하세요. 다롬맘입니다. 오늘은 저희 둥이들 신생아 시절 처음 맞닥뜨렸던 고민인 빨기욕구, 아기구토, 영아산통에 대한 저의 경험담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들 다움이는 태어나면서부터 정말 잘 먹는 아이였습니다. 처음 수유실에서 모유 수유할 때도 아무리 젖꼭지를 갖다 대어도 먹을 줄 몰랐던 로움이와는 다르게 마치 예전부터 그렇게 먹고 있었던 것처럼 힘차게 젖을 빨았고 분유도 가리지 않고 잘 먹어주었습니다. 2.8kg으로 태어난 아이가 3kg, 4kg으로 태어난 다른 친구들 못지않게 잘 먹고 자주 먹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먹는 횟수나 양이 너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양이 느는 건 그렇다고 쳐도 먹는 횟수는 줄어들어야 하는데 먹은 지 채 1시간도 안 돼서 울어버리니 하루 종일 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무게가 느는 만큼 배꾸레도 늘고 많이 먹는 거야 당연하지만 하루에 1000ml 이상을 먹는 건 아무리 봐도 이상해 소아과 선생님께 여쭤보니 하루 1000ml를 넘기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그 시기의 아이들은 다른 곳이 불편하더라도 젖병을 주면 잠잠해지니 아이가 운다고 다 배가 고픈 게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공갈젖꼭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지만 생후 한 달이 안 됐을 때 사용하는 건 좋지 않다고 해서 한 달이 되기 전까지는 달래지지 않는 아이를 젖병을 주는 대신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며 버텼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되자마자 공갈젖꼭지를 물렸는데 어머나, 정말 신세계가 열렸습니다. 그렇게 울던 아이가 잠잠해지고 잠도 잘 자고 이전보다 수유량을 줄여도 괜찮아졌습니다. 다오미는 배가 고팠던 게 아니고 그냥 빨기 욕구였던 겁니다. 그걸 증명하듯 공갈젖꼭지를 주기 전보다 공갈젖꼭지를 준 후에 하루 평균 수유량이 250ml가량 줄었습니다. 공갈젖꼭지의 장점도 많지만 중이염에 걸릴 수 있다고 해서 버티고 버텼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많이 먹어서 살찌는 걸 방치하느니 적절히 공갈젖꼭지를 사용했으면 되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신생아 시기에는 달라는 대로 줘야 한다고는 하지만 초보 엄마는 배가 고픈 것과 빨기 욕구를 구분하지 못했고 다오미는 생후 한 달 만에 5kg이라는 거구의 신생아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이 시기는 체세포의 개수가 늘어나는 시기라 지방세포도 덩달아 늘어나 아기가 달라는 대로 너무 많이 줘도 소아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무조건 잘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니 하루 총 수유량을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기 욕구가 해결된 다음으로 저의 문제는 바로 다움이의 구토. 초보인 엄마라 아기는 원래 토를 잘한다고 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토하는 양상이 정상적이지 않다고 느껴졌습니다. 단적으로 로우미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토를 한 게 손에 꼽는데 다움이는 하루에도 세기가 힘들 정도로 토를 정말 아무 때나 했습니다. 수유 후 기저귀를 가는 건 상상도 못할 정도로 토를 하는 다움이를 데리고 병원에 가보았지만 아이가 체중이 줄거나 별다른 이상 징후가 있는 게 아니기에 괜찮아 보인다고 하여 보리차를 먹을 수 있는 6개월이 될 때까지 다시 기다려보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6개월이 되어서도 다움이는 여전히 토를 많이 했습니다. 공갈젖꼭지를 사용한 후에 수유량도 줄었고 중간중간 분유를 끊어 먹이기도 해보고 분유보다 모유를 더 주거나 토하는 아이에게 좋다는 분유도 먹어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 6개월이 되어서 보리차를 먹을 수 있는 시기가 되자마자 유문협착증 검사를 해보았는데 결론은 이상 없음이었습니다. 다움이는 정말 토를 잘하는 아기였나 봅니다. 6개월이 되어서 이유식을 시작해 고형식을 먹게 된 후 음식이 데릴수록 토하는 횟수가 줄더니 이제 20개월이 되어 성인과 똑같이 밥을 먹는 지금은 거의 토를 하지 않습니다. 토를 하더라도 우유를 먹었을 때 가끔 하고 고형식을 먹었을 때는 토를 하지 않습니다. 가벼운 유당불내증이 있는 다움이가 당시에는 설사를 안 하고 구토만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정확히 알려면 또 대학병원에서 검사를 해봐야 할 테니 요즘은 락토프리 우유를 먹이는 걸로 힘든 검사는 패스하려고 합니다. 20개월이 된 다움이는 여전히 잘 먹고 아주 건강합니다. 다움이가 빨기욕구와 구토로 엄마 아빠를 애타게 하는 동안 로움이는 정말 손이 거의 안 갈 정도로 순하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먹는 양이 너무 적은 게 걱정이긴 하지만 잠이 많은 로움이는 낮잠을 내리 5시간 이상을 잘 정도로 엄마 아빠를 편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런 로움이가 신생아 시기에 잠깐 엄마 아빠를 걱정시킨 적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이유를 알 수 없는 울음이었습니다.
배가 고픈 것도 아닌데 한참을 아무리 달래도 달래지지 않는 울음을 울던 로움이. 저도 당시에 분유도 바꿔보고 유명한 유산균을 먹고 변도 좋아지고 영아산통도 괜찮아졌다는 인터넷 글들을 보고 그 유산균도 먹여봤지만 저희 아이들은 큰 차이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시간이 해결해줬던 것 같습니다. 신생아 시기에 아기 울음은 아기가 말을 할 수 없으니 원인을 알 수 없는 게 당연하고 아기가 폭풍 성장을 하는 시기니 변화의 속도가 빨라 딱 한 가지 문제만을 짚을 수 없는 게 당연한 건데 당시에는 아기가 왜 우는지 모르는 엄마라는 죄책감이 들어 엄청 안절부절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것들이 대부분이었고 두 아이 모두 아무 문제 없이 지금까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프면서 자란다고 하듯 그 시기에 겪어야 할 것들을 자연스럽게 겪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시절의 허둥거림도 이젠 추억으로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아이들 사진을 정리하면서 혹시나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지도 모를 어머님들께 이런 경우도 있었다는 걸 알려드리고자 신생아 시기 제가 겪었던 고민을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고민이 있으신 엄마들에게 조금이나마 위안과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 골고 주무시는 우리 다움이.
우리 로미 다음에 통한 거 왜 잤어? 야, 그건 양다운 표정인데?
자면서 쪽쪽 빨고 코 골고 쪽쪽 빨고 코 골고.
음.